광고업계에서는 조중동의 광고 매출이 절반은 줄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광고업계가 추정하는 조선일보의 1년 광고 매출액은 대략 3,500억 원 정도, 한 달 평균 300억 원 정도입니다.
월 한 300억 정도를 했었는데 지금은 한 150억에서 200억 사이 정도.
대기업들이 빠져나간 광고면은 묘지 분양이나 약품, 여행사가 대신 자리 잡았습니다.
면을 못 채우니까 네. 촛불 행동하고 관련 없는 묘지 부장 광고라 이런 거를 하는 걸 몇 개 봤습니다.
일면 광고면 제일 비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같으면 평소에 꿈도 못 꾸던 면인데.
광고 매출이 크게 줄어든 이 무렵 신문도 얇아졌습니다. 발행 면수를 크게 줄인 겁니다. 조선일보는 6월 9일부터 17일까지 평균 49면 정도를 발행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에 65면보다 16면 정도 급감했습니다. 같은 기간 중앙일보는 46면으로 작년보다 10면 정도 줄었고 동아일보 역시 이 기간에 44면을 발행해 작년보다 10면 정도 축소됐습니다.
현영준 기자, 이 네티즌들이 이렇게 광고 불매 운동도 하지만 힘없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모금 운동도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지난주에 방송했던 베트남 신부의 마지막 편지와 관련해서 인터넷상에서 베트남 신부들의 유족을 돕자는 모금 운동이 전개됐었는데요. 하루 만에 목표액 600만 원을 모두 달성했을 만큼 이 네티즌들의 성원이 뜨거웠습니다.
네. 그런데 이 네티즌들이 광고 불매 운동을 하는 이유는 조중동의 보도가 공정하지 않다, 이런 이유 때문이었는데 그렇다면 공정하게 보도를 하면 모든 게 해결될 텐데 조중동이 해결책을 제대로 찾았습니까?
예. 이거 말씀하신 대로 조중동이 이 네티즌들의 비판을 겸허하게 받아들였다면 이 문제는 잘 해결됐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조중동은 오히려 이 네티즌들을 범죄자로 몰고 인터넷 사이트에 항의 공문을 보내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불매운동은 인터넷과 보수신문 사이의 한판 대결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문제는 여기에 정부와 검찰이 개입을 했다는 점입니다.
네.
네티즌과 촛불 집회의 거센 비난에 잠시 움츠렸던 조중동이 광고 불매운동의 진원지였던 포털 사이트를 겨냥해 반격에 나선 것은 지난 6월 10일 100만 촛불 집회가 끝난 뒤였습니다. 먼저 조선일보가 요리 전문 사이트인 파리쿡닷컴을 상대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주부 등 여성 회원 10만여 명이 가입해 있는 파리쿡닷컴은 요리와 육아 등 생활정보 전문 사이트로 광우병 등 식품 안전과 관련된 내용의 게시물이 많습니다.
조선일보의 AD 본부장이 조중동이 광우병 왜곡 보도를 했다며 조중동 광고 불매운동을 벌인 주부 회원들의 게시글을 삭제하라며 공문을 보낸 것입니다.
신문사와 광고주의 권리를 짓밟는 명백한 폭력 행위이며 심각한 범죄입니다. 이런 선동꾼들에게 불법적인 활동의 장소를 제공하면서 불법적인 개인정보 공개와 허위사실 유포를 방조한 점에 대해 귀사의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귀사가 이를 관리 감독하지 않고 방치한다면 향후 발생하는 문제에 대해 민형사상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처음에 정말 받았을 때는 그 거친 표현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놀랐었어요. 이게 이렇게 민형사상 책임을 물어야 할 그렇게 심각한 범죄일까? 이거는 소비자의 권리로 살 수 있는 행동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조선일보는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여러 인터넷 사이트에 비슷한 내용의 공문을 보냈습니다.
읽어봤더니요, 그 거대 신문사답지 않게 좀 많이 과격한 용어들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솔직히 좀 불쾌했었고요. 한편으로는 많이 타격을 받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과격한 표현?
예컨대 테러라느니 아니면 선동꾼이라느니 아니면 불법행위라는 아직 구체적인 그러니까 어떤 법에 저촉되는지 구체적인 언급 없이 그냥 막연하게 그런 용어들을 사용했기 때문에요. 네, 불쾌할 수밖에 없었죠.
경제단체들도 가세했습니다. 전경련과 중소기업 중앙회 등 경제 5단체들은 네티즌의 광고 불매운동에 우려를 나타내며 관련 게시물을 철저히 관리해달라는 공문을 다음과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에 보냈습니다.
회원사들이 광고 계획을 정상적으로 집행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기업 중에 애로사항이 있다. 기업들 중에는 이제 광고 그 자체가 영업행위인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한겨레 신문은 이들 경제 5단체가 조중동 광고 불매운동을 막아달라는 공문을 보낸 것은 조중동의 요청에 따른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경제단체 측은 이를 부인했습니다.
일보의 산업부장님께서 중소기업중앙회에 잠깐 방문을 하셨다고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예. 아니, 저는 처음 듣는 소리인데 그거. 왜냐면 우리 방에 안 왔거든. 와도 우리 만나지 않았거든. 우리한테는 안 왔어요.
이들 신문들은 한편으로 네티즌에 대한 검찰의 수사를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네티즌들의 수법을 보면 테러라고밖에 달리 표현할 말이 없다. 반복 전화로 정상 업무 못할 땐 업무 방해죄 성립. 이들의 광고주 협박은 마피아 같은 조직 범죄에 작전 세력까지 합세한 듯한 양상을 띠고 있다.
이즈음 조중동 불매운동이 시작된 포털 사이트 다음에 대한 표적 기사도 집중적으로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포털 다음에 이상한 기준, 인간 광우병 사망 아니다. 기사 한동안 안 울려. 인터넷 포털 언제까지 사이버 폭력 놀이터 노릇하나.
동아일보 역시 인터넷 여론이 쓰레기장이라는 취지의 기획기사를 실었습니다. 지난 5월 초엔 촛불 집회의 진원지였던 포털 사이트 다음에 대한 국세청의 세무조사가 시작됐습니다. 정기 세무조사라는 게 국세청의 설명이지만 포털업계에선 다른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제 이게 원래 5년마다 한 번인데 4년에 한 번 들어온 점 세밀하게 강도 높게 하고 있다라는 점으로 보아서 이것이 이제 지금의 이런 일련의 그 사태들과 무관하지 않지 않겠느냐.
기업이기 때문에 세무조사와 같은 방식의 압력이 들어간다면 굉장히 약해질 수밖에 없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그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우려되기도 하고.
현 정부가 포털 사이트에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다는 의혹은 지난 대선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변희재 인터넷 미디어 협회장이 작년 대선 기간 중에 쓴 한 편의 기사. 대선 후보 이명박 캠프의 진성호 간사에 네이버는 평정됐고 다음은 폭탄이어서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다. 이 글의 내용이 사실일까? 최근 그 진상이 일부 드러났습니다.
작년 그 대선 전에 그 진성호 여기 앞에 계신 그 의원님께서 뭐 네이버는 평정됐다라는 그 발언이 그 10월 초에 미디어 오늘의 기사화되고.
제가 왜 그런 취지의 말을 했냐면, 첫째, 네이버는 그때 댓글 시스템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인신공격적인 발언들이 많이 줄어들어서 공정해졌고, 다음이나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는 뭐 아고라나 이런 쪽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다는 취지로 말씀드렸는데.
촛불 집회 동안 인터넷 생중계로 주목을 받았던 아프리카 TV 본사인 나우콤 대표가 전격 구속된 것을 두고도 뒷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초 나우콤과 함께 불법 다운로드를 방조한 혐의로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던 인터넷 업체는 모두 8곳. 나우콤 측은 함께 고소된 8개 인터넷 업체 대표 가운데 유일하게 나우콤의 문용식 대표만 출국 금지 조치를 풀어줄 정도로 검찰이 유연하게 수사를 진행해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검찰이 갑자기 태도를 바꿔 해외 출장 중이던 문 대표에 대한 사전영장을 청구해 귀국하자마자 곧바로 구속시켰다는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알고 있는 몇 가지 사실에 근거해서 저희는 틀림없이 정치적인 고려가 게재가 돼 있을 거다.